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팟아이입니다. 어, 보자. 요번 판은 뭐 호타루 조심하면 되겠네요. 음, 적팀도 빨리 밀었네. 저거 좀 미아가 어떻게 밀면 안, 안 되겠나? 가시 깔고. 오, 저거 좋아. 근데 배달이 안 됐네요. 음, 이거는 한타 참여보다 일 번 타워 밀겠습니다. 예. 괜히 애매하게 또 뭐 한타 참여하다가 망하니까. 재령 오고 있죠. 예, 맵 보시면 오고 있, 오고 있습니다. 잽니다. 재련이 아마 좀 막고 있다가, 네, 재련 어그로 끌었기 때문에 팀이 한 명 딴 것 같아요. 그래도 적팀이 또 방밀라던데 왜 방밀라든지. 어, 저 한타 잘하고 있네요 우리 팀. 호타루 어디지? 저 왜 죽었지? 그렇지. 아, 피 많네. 아, 트루퍼 피 많네. 잠깐만요. 호, 트룹씨? 어... 아니다, 이거 트루퍼 먹는 게 낫겠다. 트루퍼 좀 같이 잡아요. 먹었다. 어, 일단 트루퍼도 먹었으니까 상황이 그 좋거든요, 생각보다. 윌라드는 뭐 하는 겁니까? <laughs> 일단 뭐 길이 열렸기 때문에 성장 좀 하다가 한타 일어나면 테러 갑니다. 예. 예. 예, 놓쳤네. 아깝다. 저거 잡으면 이득이었는데. 죽나? 죽으면. 아, 이거 호타루가 있어서 약간 좀 가기 애매한데요. 음.
저는 테러를 한번 가볼 각을 잽니다. 왜냐면 아, 호타루 막고 있는데? 아, 호타루 왜 한타를 안 가냐? 호타루가 있든지 말든지 그냥 닥치고 갑니다. 어차피 한타 망했거든요. 저 뒤에 저거 먹으러 가라 호타루. 막고 있죠. 와, 근데 타워 포격. 트루퍼나 한번 싸움. 아, 트루퍼 피 얼마지? 지금 먹을까? 호타루 땄네요. 케니스가 아주 잘했네요. 초스 쿨타임 돌아오는 순간 바로 가봅니다. 오케이. 호타루가 지금 죽었거든요. 네, 트루퍼 먹었으니까 호타루가 살아나기 전에 빠르게 치고받고 째야겠습니다. 네, 잽니다. 개미친 놈 아니야. 아유씨. 아, 오케이. 바로 달리고. 저 피 얼마 있지? 그래서 바로 잽니다. 아, 지금 호타루가 막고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안 막네? 오케이, 근데 한, 호, 한 타를 한번 가볼게요. 저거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먹어주고 바로 잽니다. 오! 아니다. 뭐야, 잡게 했는데 나도? 아이고. 일단 보고 피했는데 저거는 못 피했네. 아, 안 되네요. 얘들아, 무리 하지 말고 그 건물만 조금 까봐.
오, 저 그냥 희생해서 그냥 건물 부순 거거든요. 어차피 저거 하나 부순 게 나아가지고. 아, trooper 뭐지? 이거 잡았네. 에이고, 근데 피터가 죽었네. 일단 제가 한타를 조금 참여해줌으로써 호타루가 기방을, 아, 아, 근데 너무 올라갔다. 아, 이거는 망했거든요, 한타. 뭐야, 이겼네? 어떻게 이기지? 피터 돌아오다가 저한테 걸렸네요.
놀랐어. 완전 놀랐어.
어, 오케이. 뭐 하면 초스, 잠깐만. 네, 제로는 딸피인데 일단 trooper를 빨리 먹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그게 팀이 안 터집니다. 예, 트루, 한타가 지려고 해도 trooper를 먹으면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이기게 돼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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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 거. 왜 쳐갖고? 쟤 먹었으니까 가능할 겁니다. 지금 trooper 연구 효과도 지금 이 단계거든요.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아니 그것도 왜 건드려? 뭐야, 근데 이탈했네? 아니죠. 음, 요번 판은 그냥 호타루가, 예, 좀 던져서 그냥 쉽게 이긴 것 같아요. 호타루 뭐 하는 거 없어 보이던데. <laughs> 아, 아주 쉽게 이겼네요, 게임. 일단 통계는 이렇습니다.